다시 나왔습니다. <laughs> 네, 조금 전에 내 마음을 가득 채운 베이스로 찬양 연주해 주신 우리 장태웅 형제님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보내주시죠. 감사합니다. 아, 이분과 이렇게 나란히 설 거라고는 꿈에도 생각을 못했습니다. 우리 오늘의 어떻게 보면 주인공이세요. 민영기 배우님 다시 한번 박수로 보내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예. 아, 저희 살리는 티비하고는 인연이 꽤 깊어지셨어요. 본의 아니게.
예, 어, 굉장히 어, 감사한 일이죠.
<laughs> 네.
예, 제가 그래도 찬양을 할 수 있음에 정말 감사드리고, 예, 목소리를 주신 하나님께서 저를 이렇게 사용해 주신구나 라고 생각하면 정말 너무 감사한 일입니다.
음. 아. 네. 왜 우리가 이렇게 주변 사람들을 보면요, 공평하신 것 같으면서도 하나님이 한 사람한테는 또 너무 많은 걸 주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 때가 있잖아요. 대표적인 예가 민영기 배우님이 아닐까.
그래요?
성량을 주셔도 너무 많이 <laughs> 그 뭐 특히나 성량을 많이 주신 것 같아요.
아, 성량. 예, 성량, 성량을 좀 주셨어요. 예, 그렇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워낙 그렇게 노래를 잘하고 성량이 좋으셨어요.
예, 노래를 잘하지는 못했고요. 예, 성량은 어, 저희 아버지께서도 별명이 기차통 삶아 드신 분이라고, 예, 노래방에서 스피커를 몇 번 찢으셨다고.
어. 아, 진짜요? 어.
예, 예, 예.
아, 아버님은 스피커를 찢으시고 민영기 배우님은 지붕을 예, 찢으시고.
아, 아니, 뭐 극장 지붕을 날린다는 그런, 예, 속설이 있는데요.
네. 어.
그렇진 않고요. 예, 예, 아직까지 제 눈으로 확인해 본 적은 없습니다.
날려본 적은 없나요, 아직까지는? <laughs> 예.
<laughs> 네.
근데 아마 공연을 보신 분들은 어, 공연장의 지붕을 찢는 듯한 느낌이 이런 느낌이구나를 너무 잘 아실 것 같아요.
네.
저도 몇 번 들으면서도 어떻게 사람의 목, 몸에서 저런 목소리가 나오지 경이로울 때가 너무 많거든요.
아, 네.
그나저나 뮤지컬 정말 많이 하셨잖아요. 몇, 몇 년도부터 시작인 건가요?
네, 많이 했죠. 지금 저는 구십팔 년도에 무대를 처음 섰고요.
시작을 한 지가. 예.
어, 국립극장에서 오페라로 시작을 했어요. 돈 지오반니라는 예, 작품의 오페라로 무대에 처음 밟았고, 뮤지컬은 구십구 년 뮤지컬 하이라이트라는 작품을 시작으로, 예, 지금 햇수로 치면 이십삼 년, 예, 했습니다.
와. 어. 그러셨구나. 와. 예.
네.
근데 시작하실 때나 지금이나 외모의 변천사는 그렇게 크게 없으신 것 같아요.
어, 어, 네.
동안도 받으신 거죠, 하나님한테?
어, 예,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헤어스타일은 좀 검색해 보시면 많은 변천사가 있는데 외모는 그렇게 변천사는 없으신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아니, 예. 아니, 제가 작년 사진만 봐도 아우 참 어렵구나.
네. <laughs>
제가 올해, 예, 제가 올해 지천명이라는, 예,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laughs> 좋은 일들이 있을 거예요.
<laughs> 그래서 예, 감사합니다.
예. <laughs> 네.
예, 지천명이어서 예, 되게 쑥스럽습니다. 나이 얘기하면 예, 예, 그쵸.
아, 지천명쯤은 살아봐야죠, 사람이.
예, 그럼요.
그렇죠? 예.
예.
<laughs> 저도 넘은지라. <laughs> 여기 안 넘으신 분들 다 넘어요.
<laughs> 예.
예, 누군가는 다 넘습니다. 곧 오고요.
그럼요. 예.
예, 그럼요. 자, 오늘 세상 살리는 사람 음, 뮤지컬 배우 민영기님과 함께 라이브로 여기 현장에서 또 온라인으로 유튜브를 통해서 많은 분들과 뵙고 있는데요. 어, 저희 쪽에서도 노래를 해주신 게 꽤 많았어요. 보니까 둥지를 트시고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시편 이 편, 팔 편, 십팔 편, 그리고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네. 네. 주하나님 세계 시편 이 편, 네, 팔 편. 네. 아, 네, 맞습니다.
아직 미공개된 곡도 있더라고요.
그러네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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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그렇죠. 예.
네.
어떠셨어요? 처음에 제의를 받으셨을 때 저는 사실 제가 그 죄인이거든요.
네.
예, 친구 남편한테 예, 좀 해주시면 안 돼요.
<laughs> 네.
<laughs> 예, 이런 예, 문화 콘텐츠 사역에 동참해 주시면 안 될까요? 예, 무례하게 부탁을 했는데 흔쾌히 해주신다고 해서 아, 이 빚을 살면서 어떻게 갚나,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들고요.
네. 네.
좀 당혹스러우셨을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
어, 저는 이제, 어, 결혼을 하면서, 어, 아내와, 어, 꿈이 있었어요.
음. 어.
어, 내가 하나님께서 저에게 목소리를 주셨는데, 어, 정말 그냥 뮤지컬을 사용하시니까, 어, 하나님의 노래를 언제쯤 내가 부를 수 있을까?
네. 음. 네. 어.
언, 정말, 어, 어쩌면 기다렸을 수도 있고요.
<gasps> 그래요.
그래서 저희 가족, 어, 이, 여러분께서, 어, 조금 이따 같이 찬양을 할 건데요.
네, 오늘 다 나옵니다.
네, 네, 영화배우 강성진 씨, 가수 우리 이현영 씨, 탤런트 이현경 씨, 저 이렇게 넷이 가족 패밀리인데, 어, 저희의 가족의, 어, 소망이 있었어요.
<laughs> 네.
예, 저희 네 명의, 어, 찬양집을, 어, 한 곡이라도 낼 수 있으면, 어, 디지털 음원을 한 곡이라도 낼 수 있으면 얼마나 감사한 일일까 해서 처제가 이제 작곡가를 나오셔가지고, 예, 작곡을 요청했는데 일 년이 지나도 안 나오고 이 년이 지나도 안 나오고 <laughs> 너무너무 바쁘셨고요.
음. 오. <gasps> 네. 네. 아, 그분이 육아하느라 바쁘셨어요. <laughs> 예.
예, 너무너무 바쁘셔서, 예, 그래서, 어, 저희가 되게 좋은 정말 계기로 이번에, 어, 저희 가족들과 함께, 예, 음원을 만들게 됐어요.
어. 와.
그래서 조금 이따가 여러분들께, 예, 들려, 신곡이라서, 예, 여기서 처음 들려드릴 겁니다.
예. 아, 신곡을.
네, 기대해 주세요.
어, 기대가 됩니다. 미리 박수를, 예.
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예, 오늘 또 무대의 마지막이 너무 기대가 되고요. 그 사실 겨울철이기 때문에 오늘 그냥 팁처럼 어, 나의 성대는 이렇게 관리하고 있다.
네.
성대 관리하는 뭐 팁이 있을까요, 혹시?
성대를 제가 따로 관리하지는 않고요.
음. 그냥 타고난 건가요, 정말?
예, 뭐 꺼내서 냉장고에 넣어놓거나, 예, 유통기한이 지나지는 않고요.
<laughs> 지천명.
예, 아, 지천명인데, 예, 저는 이제 물을 좀 많이 마시려고 하고 있어요.
<laughs> 어, 물 많이 드시더라고요.
예, 그, 어, 물이 어, 제 몸에 들어왔을 때 가장 좋은 시너지 효과를 내주는 것 같아요.
지금 무대 밖에서 보니까.
예, 그래서 물론 물을 너무 자주 마시면 건조함이 예, 있어서 뭐 레몬을 먹는다든지 사탕을 입에 물고 있는다든지 뭐 이런 친구들도 많은데, 저는 일단 무대에서 이렇게 침이 이렇게 흐르는 걸 별로 안 좋아해서 그냥 오히려 좀 더 건조하게 해서 물을 좀 많이 마시는 편이에요.
어. 네. 음. 네. 아.
예.
어, 그게 또 비결이라면 비결이실 수도 있겠네요.
예. 비결은 아니고 아마 어, 그냥 따라하시면 금방 목이 또 상할 수도 있어요.
예. 네. 안 마시던 사람이 또 예, 따라하면 예, 민영기님의 방법인 거고 잘 그게 또 맞으시는 거죠.
<laughs> 그냥, 예, 그냥 이건, 이건 제 저만의, 예, 저만의 방법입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지금까지 뮤지컬을 이렇게 쭉 보면 수많은 작품을 하셨잖아요.
네, 그쵸.
긴 시간 동안.
네.
아, 내 인생에서 이런 배역 너무 나에게 특별한 배역이 있을 것 같아요.
아, 네, 네, 그쵸.
그 가운데서도. 음.
저는 사실 어, 제가 어, 왕이라든지 우리나라 역사적인 인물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음. 네.
그래서 안중근이라는 역할도 영웅에서 했었고, 이순신이라는 역할도 했었고, 조금 전에 들려드렸던 정조, 그, 예, 달의 노래 불렀던 정조라는 왕도 했었고요.
아. 네. 음.
무령왕도 했었고 공민왕도 <laughs> 했었고, 그래서 아무튼 왕, 이 목소리가 그래서 그런가 봐요.
야. <laughs>
왕 역할이 굉장히 많이 주어져서 왕 역할을 많이 했었어요.
예. 어.
그런데 사실은 제가 어, 오늘 이런 찬양 콘서트여서가 아니라 저는 지저스 크라이스트 슈퍼스타의 지저스를 해보는 게 꿈이었어요.
네. 어. 아.
예. 그런데 어, 이제 노래가 굉장히 <laughs> 락 창법에 샤우팅을 해야 되는, 예, 굉장히 어려운 <laughs> 예, 작품이어서 어, 중간에 포기하기는 했지만, 예, 그래서 못내 아쉬워서 저 개인 콘서트 때 겟세마네라는 노래를 예, 불러봤었습니다.
네. 음. 아. <gasps> 야. <laughs> 네.
근데 어, 그 작품의 그 역할을 정말 해보고 싶었는데 그 꿈은 어, 접었고요.
어.
어, 제가 했던 작품 중에 가장 좋아하는 어, 작품이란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어, 정조, 예, 정조대왕의 어, 그 일대기를 담은 그 작품 화성에서 꿈꾸다라는 작품을 제일 좋아하고 정조란 캐릭터를 제일 좋아합니다.
네. 정조. 음. 네.
네,
창작 뮤지컬도 참 많이 하시잖아요.
네, 네.
좀 유독 관심과 애정이 있으신 이유가 있으세요?
창작 뮤지컬은요, 어, 기존 라이센스 뮤지컬들은 보통 어, 외국 연출분들이 오셔서 보통 동선이라든지 어, 손동작, 뭐 이런 언어라든지 걸음걸이 뭐 이런 것들을 다 정해주세요, 보통.
음. 그렇죠. 네. 어. 네.
예, 그리고 이제 물론 그게 조금 더 열려 있으신 연출분들도 계시지만, 예, 라이센스는 약간 한계가 있습니다.
음.
캐릭터 창출에 있어서.
아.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창작 뮤지컬이 너무 좋은 건 어, 연출님이랑 계속 얘기하면서 만들어가는 과정이 있거든요.
만들어가는 거죠, 그 배역을.
예, 그래서 그 인물에 대해서 좀 공부도 해야 되고 여러 관련 서적도 좀 읽어보고, 아, 이 인물이 이렇게 있을 때는, 아, 어렸을 때는 이런 마음으로 살았구나를 알고 있어야 그게 이제 무대에서 표현이, 예, 되거나 연출님이랑 대화가 되니까 주로, 예, 그래서 창작을 굉장히 어, 아끼고 좋아합니다.
예. 어. 어. 아. 네.
예.
어, 그래서 그 수많은 창작 뮤지컬들 가운데서 왕 역할을 드라마계의 최수종 씨가 있다면 뮤지컬계에는 우리 민영기 배우님이 예, 거의 독차지하시다시피 하시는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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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하 뮤지컬. 예.
<laughs>
<laughs> 예.
어, 앞으로 나는 어, 이런 역할 좀 해보고 싶다 하는 역할들도 있잖아요. 좀 변화하고 싶은 마음도 있을 수 있고, 어, 어떤 거 꿈꾸세요?
아, 이제 예. 있죠, 있죠. 예. 근데 이제 저는 제일 중요한 건 이제 지천명이 돼서가 아니라 나이가 들어감에 있어 그 배우에게 그 나이에 적정한 아주 적절한 어, 그런 역할을 맡는 게 앞으로의 또 소망이고 꿈인 것 같아요.
<laughs> 아. 네.
그러니까 뭐 주인공이라든지 뭐 이런 것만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제 나이에 맞는 어, 뭐 어떠한 캐릭터든 어떠한 역할이든 주어졌을 때 잘 소화해내는, 예, 그런 배우가 되고 싶습니다.
어. 음. 음. 네, 응원하겠고요.
예, 감사합니다.
예, 아마 뮤지컬 보면서 민영기님 나오는 거 나 티켓팅 해야지 하시는 분들 많으시지 않을까, 더 계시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
감사합니다.
오늘 그래도 찬양 콘서트니까 민영기님한테 있어서의 찬양이란 어떤 의미이신가요?
네. 찬양이란 어, 정말 어, 하나님의 목소리를 제가 대신 낸다라는 그런 마음으로 어, 한 곡 한 곡을 찬양을 드릴 때 정말 그 마, 그 성경 구절이 어, 왜곡되지 않게, 예, 정말 진심을 다해서 어, 제가 무대에서 솔직한 배우가 되자라는 게 거의 제 슬로건이었는데 어, 정말 찬양을 할 때도 어, 그런 척 하지 말고 정말 진심을 다해서 어, 하나님의 말씀을 대변하고 또 나의 마음을 표현할 수 있는, 예, 그, 그래서 찬양은 하나님의 말씀이다.
음. 어. 음. 네. 네. 음.
네, 하나님의 목소리고 말씀이다.
하나님의 말씀이다. 어. 근데 특히나 민영기님의 장점 중에 하나는 그 가사의 의미를 노래로 입혀서 목소리로 입혀서 저희한테 들려주시는 거잖아요.
네.
근데 그 의미 전달이 그냥 단순히 가사를 눈으로 읽었을 때와 민영기님의 목소리를 통해서 가슴으로 들어올 때 그 느낌이 너무 다른 것 같아요. 워낙 많이 듣던 칭찬이시죠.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그래서 아마 찬양 불러주실 때 하나님의 말씀을 부르는 그 마음으로 전해주셔서 그 찬양의 깊이가 더 남다르지 않을까 싶은 생각도 들고요.
감사합니다.
이제 인터뷰를 조금 마무리할까 하는데 제일 중요한 질문 하나 있죠.
네, 네, 네.
민영기님에게 하나님이란 어떤 분이신가요?
하나님이란 어, 정말 친구 같은, 때로는 아, 아바 아버지, 아빠 같은, 예.
예. 어. 네.
그래서 어, 늘 기대야 하고, 어, 뭐 누구나 다 그러시겠지만 없으면 안 되는, 예, 나의 아버지 같은 분이시죠.
아. 네. 음. 네. 그래서 모태신앙은 아니, 은 아니시죠?
모태신앙 아니고요. 예.
언제부터?
중학교 삼 학년 때 하나님 처음 만났어요.
아, 친구 따라서 가셨던 거예요?
네, 친구 따라서 갔다가, 예, 교회에서 어, 이성을 만나서 이성의 눈을, 이성의 눈을 떠서, 예, 예, 이성의 눈을 떴어요.
네. 아, 어, 잠깐만 귀 좀 닫아주세요. <laughs> 예.
그래서 열심히 교회 다녔고 정말 열심히 다닌 만큼 하나님께서 저를 붙들어 주셔서, 예, 뜻하지 않게, 예, 뜻하지 않게 정말, 어, 음대를 가게 하시고 또 지금의 아내를 만나게 하셨습니다.
어. <laughs> 네. 어, 믿음의 배우자를 또. 아. 네.
네.
야, 그 아내분이랑 조금 있다가 무대도 같이 쓰셔야 되잖아요.
예, 그렇죠.
마지막 질문 하나 드립니다.
네.
나에게 이현경이란?
나에게 이현경이란 어, 정말 없어서는 안 되는 사람이고, 제가 이 말씀을 드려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꿈에 아내가 죽는 꿈을 두 번이나 꿨어요.
<laughs> 네.
근데 자면서 엄청 울었어요.
지금 강성진 님이 굉장히 웃으시거든요.
네, 그렇죠.
예, 웃으신 이유는 잠시 뒤에 여쭤볼게요.
근데 아 근데 왜 제가 이 말씀을 왜, 왜 드리냐면요, 그러고 나니까 정말 너무 소중하고, 예, 그래서 막 정말 눈물이 너무 많이 나서 없으면 안 되겠구나 해서 그 다음부터 정말 아내한테 잘해요.
예. 어. 그렇죠. 네. 어. 야, 두 번이나 꾸셨어요, 그 꿈을.
예, 두 번이나 꿨어요.
저는 한 번 꿨거든요.
아, 진짜요?
예, 그래서 남편한테 사과했어요. 미안하다고. <laughs> 나랑 살아줘서 고맙다고. 그리고 저분이 목사님이 되셨어요.
아, 진짜요? 아, 저는 두 번 꿨는데 죄송합니다.
<laughs> 어, 참 하나님은 어떻게 우리의 삶을 만드시고 어떻게 역사해 가시고 어떻게 끌어가시는지 저희는 모르지만 하나님은 그걸 다 알고 그때마다 저희를 만져주시는 것 같아요.
네,
오늘 그 날의 하루인 것 같고요. 그 무대가 민영기님의 무대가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하고요.
네.
예, 이어서 계속 무대 청해 듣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